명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, 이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. 이게 거짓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를 물었거든요. 음. 일단 이 그래프가 상황을 보면은 자, 만약에 이 명제가 참이 되려고 한다면 요래 돼야 되겠지. 그쵸? 이게 이차함수라고 한다면은 이게 x축으로부터 교점이 하나라도 있으면 안 돼. 근데 문제는 얘가 거짓이 되려면은 자, 이게 참인 경우고 거짓인 경우다라고 한다면은 이 그래프가 이렇다든지 어, 이렇게 x축에 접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교점이 두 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거든. 그럼 이런 경우면은 얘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를 이용해 주셔야 되겠죠. 자, 그럼 얘 판별식을 이용해 봅시다. 얘 판별식 이용해 보시면 b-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 될 수 있는 k 값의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k는 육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자연수 k 최소값을 물었지. 얘는 자연수가 없어요. 그럼 얘겠네. 최소는 육이 답이 됩니다.